강아지가 더우면은 하는 행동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네. 강아지, 강아지 그냥 헥헥거리기?
어, 그렇구나.
아니면은
더위를 식히려고 헥헥.
와, 뭐야, 뭐야, 잠깐만!
아니, 아까도 이제 강아지는 더울 때 약간 혀를 아, 그쵸, 그쵸.
예. 아, 그래서 여쭤보셨구나.
<laughs> 히, 히히, 히. 그러면은 평소 아지님은 도전해보고 싶었던 옷이 있나요?
네. 저 약간 hot girl 이런 옷을 도전은 해보고 싶은데 <laughs> 혹시 유코님은요?
Hot girl? 옛날에 뭐 식탁보룩이라고 하는 그런 약간 패턴이 많이 들어간 원피스 같은 걸 되게 좋아했어요.
음. 네네네.
그랬는데 이제 약간 내가 남친구에게 이런 거 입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듯이 남편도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음, 음.
와, 언니 어떻게 이런 걸 입고 다녀? 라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신문물을 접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도전하고 싶은 룩이 자전거 레깅스 아시나요?
아. 음, 음. 어, 어, 네네네네.
자전거 라이딩 할 때 입는 레깅스?
어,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탄탄한 근육이 있는 몸이 받쳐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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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저는 이런 거는 입어본 느낌.
어? 평소에 운동을 좀 즐기시나요?
과거에 양아지가 운동을 즐겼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입어본 적 있습니다.
응, 응. 오, 이럴 수가 선배님이었잖아.
<laughs>
그러면은 서로 어울리는 의상에 대해서도 말해볼까요?
왠지 제 최근 인싸룩은 약간 요거.
아!
아니, 이 친구가 아까 유코님이 말했던 쉼터가 있어요.
응. 어. 어, 잠깐만, 저 침침해서 안 보이는데 저 쉼터 좀 확대해 주시겠어요? 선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저 무슨,
뭐, 머리카락인가?
어, 뭐지?
아, 뭐, 뭐지?
뭐지? 저는 아지님한테 추천하고 싶은 옷은 오프숄더 같은 거 요런 거 어울릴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머리는 살짝 이제 풀어주기.
아.
하의는 이렇게 요런 선이, 그렇죠.
어떤 선이지? 약간 주름인가요? 음, 음,
요런 느낌으로다가 어, 뭐야, 지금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제가 봤는데 양아지 집에서 반스랑 티셔츠만 입고 댕겨요.
음. 뭐야?
감동실화. <laughs> 럭키!
<laughs> 저기요, 럭키님!
<laughs>
지금 자꾸 약간 럭키님이 분탕 치시는데 저거 뭐죠?
뭐라고 하는데 이번엔요?
요즘 유행한다는 물에 젖은 티셔츠를 보내주셨거든요?
아니! <laughs> 어, 근데 저 실제로 지금 버추얼이 그런 룩이거든요?
아, 어, 그래요?
보실래요, 한번? 이게 사실 이렇게 내려보면 수영복이거든요?
네. 네네네. 어, 아, 잠깐만! 저거 손이! 와! 잠깐만! 아니, 손이! 와!
갑니다. 음! 아!
와, 진짜 핫하다. 와! 와, 개쩌는데요, 이거?
그러고 보면 이거 유행이라고 하니까 아지님한테 입혀드리고 싶은 옷, 물에 젖은 티셔츠.
네.
이걸로 가자! 저 아지님 그림 하나 주실 수 있나요? 이거 그리신 거?
아, 네네네네. <laughs> 럭키님, 제 평소 옷 보고 헌옷 수거하면서 꺼내놓는 나쁜 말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지님 피부에 무슨 말씀을... 어, 저는 근데 일단 아지님 피부를 좀 때를 벗겨도 될까요?
유코님의, 네. <laughs> 근데 유코님 캐릭터와 큰 차이점이 있어요.
네. 설마? 아, 옷이 좀 작은가요?
<laughs> 아, 네.
혹시 원하는 디자인 있나요? 안에 살짝 비친다면?
어, 아, 안, 안쪽 디자인이요?
음, 네네네네.
생각을 해보지 않았는데 곰돌이 무늬 이런 건 안 되겠죠, 역시.
<laughs> 강아지가 더우면은 하는 행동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네. 강아지, 강아지 그냥 헥헥거리기?
어, 그렇구나.
아니면은
더위를 식히려고 헥헥.
어, 뭐야, 뭐야, 잠깐만!
<laughs>
<laughs> 저희 엄청 핫해졌는데요, 이거? 핫한 걸 넘어서 약간 끈적하다 해야 될까? 왠지.
<laughs> 아니, 아까도 이제 강아지는 더울 때 약간 혀를 아, 그쵸, 그쵸.
예. 아, 그래서 여쭤보셨구나!
<laughs>
핑크도 되나, 핑크 옷.
아, 옷 색깔을 좀 바꿔드릴까요? 안 그래도 좀 초록색이라서 국방색 같다고.
그 방브라에서. <laughs>
<laughs> 완성했습니다.
저도, 저도 완성했습니다.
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니, 뭐야! <laughs> 어, 확실히 느낌이 확 다르네요.
<laughs> 네.
옆에 카탈로그를 보고 샀는데 어째서.
아, 그쵸.
<laughs>
옷이 사이즈가.
저도 아지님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캬.
쇄골 이렇게 땀 이제 흘러내리고, 아, 나도 땀이 이렇게 쓱.
와, 땀 뭐야! 와, 와, 와.
이제 덥기 전에 아지님, 음, 애프터!
와! <laughs> 갑자기 잼민이에서 누나가?
약간 표정 변화가 또 큰 것 같아요. 말똥하게 뜨고 있다가 살짝. 아, 더우면은 또 그럴 수 있거든요, 표정이.
더우니까. 더우면 이런 표정 누구나 짓잖아요.
음, 음.
그쵸?
오, 아이고, 더우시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laughs> 두 배 좋다, 두 배 좋다.
두 개로 해, 두 개로.
어이, 어이.
<laughs> 아, 재밌었다.
일단 그러면은 저희 비방룩 합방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까요?
네, 오늘 아지님의 비방룩도 알게 되고 서로 은밀한 비밀 같은 거를 좀.
음. <laughs> 비밀도 알고?
<laughs> 응, 응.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안녕.